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밤 10시의 위로 시니어 인생 상담소 김은혜입니다. 오늘도 고단한 하루를 버텨내고 이 자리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30년을 함께 산 사람의 얼굴이 갑자기 낯설게 느껴질 때 그 공포를 아시나요? 설마 이 사람이 했던 의심이 역시나로 바뀌는 순간 우리의 세상은 무너져 내립니다. 최근 4060 세대 사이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키워드 중 하나가 황혼 외도라고 합니다. 나이 들어서 무슨 바람이냐고 웃어넘기기엔 그 당사자가 마주하는 진실은 너무나 비참하죠. 오늘은 인천에 사시는 59세 경숙님의 사연입니다. 평생 말수 적고 성실했던 남편이 환갑을 앞두고 시작한 등산, 그 뒤에 숨겨진 차갑고 비겁한 진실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32년 동안 남편 하나만 믿고 살아온 평범한 주부입니다. 제 남편은요, 평생 휴대폰 잠글 줄도 모르고 거실에 아무데나 던져두던 사람이었어요. 말은 없어도 참 우직한 소 같은 사람이라 믿었죠. 그런데 작년부터 건강 챙기겠다며 등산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사람이 변했습니다. 언제부턴가 휴대폰을 뒷주머니에 넣고 화장실에 들어가서 30분을 안 나오더라고요. 밥을 먹을 때도 휴대폰 화면을 바닥으로 엎어놓고요. 그러다 며칠 전 남편이 잠든 사이 화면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박목수라고 저장된 이름으로 문자가 왔더군요. 오빠, 자기가 어제 사준 복지리 먹고 기운났어. 주말에 또 봐. 박목수? 제 남편은 목수 친구가 없습니다. 손이 떨려 확인해 보니 그 박목수는 등산 동호회에서 만난 여자였어요. 저한테는 애들 결혼 자금 빠듯한데 무슨 보약이냐며 면박 주던 사람이 그 여자랑은 일주일에 2번씩 한우니 일식이니 긁고 다녔더라고요. 제가 물었습니다. 이 여자가 누구냐고, 왜 당신한테 오빠라고 하냐고. 그런데 남편 반응이 더 가관입니다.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쓱 쳐다보더니 소리를 지르더군요. 아니, 산악회 동생끼리 농담 좀 한 거 가지고 왜 사람을 정신병자 취급해? 나이 먹고 그렇게 할 일이 없어? 당신 진짜 숨막혀서 못 살겠다, 정말. 그러고는 짐을 챙겨 나가버렸습니다. 선생님, 저 정말 미친 사람인가요? 제 30년 세월은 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경숙님, 남편이 내뱉은 숨막힌다, 정신병자 취급하냐는 그 말들. 그게 경숙님의 심장에 얼마나 큰 대못을 박았을지 감히 상상조차 안 됩니다. 하지만 경숙님, 꼭 아셔야 할 게 있어요. 남편이 그렇게 화를 내는 이유는 경숙님이 틀려서가 아니라 자신의 비겁한 민낯이 들통나서 무섭기 때문입니다. 이걸 요즘 말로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 본인의 잘못을 덮기 위해 오히려 피해자를 예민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아주 나쁜 수법입니다. 30년 넘게 산 배우자의 배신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부정하는 정서적 폭력입니다. 경숙님, 이제는 냉정해지셔야 합니다. 지금 경숙님께 가장 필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남편의 말에 휘둘리지 마세요. 당신은 환자가 아닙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의문을 제기한 것입니다. 둘째, 증거를 차갑게 모으세요. 박목수와의 대화, 카드 내역. 이 모든 것은 나중에 경숙님을 지켜줄 유일한 무기가 됩니다. 셋째, 스스로를 먼저 돌보세요. 남편이 그 여자와 한우를 먹을 때 경숙님은 집에서 찬물에 밥 말아 드셨나요? 아니요. 이제는 경숙님이 가장 맛있는 것을 드시고 가장 좋은 옷을 입으세요. 남편의 배신보다 무서운 건 경숙님이 스스로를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시니어 부부 심리 전문가님의 조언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황혼 외도를 저지르는 남성들은 흔히 나도 이제 늙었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만 즐겁고 싶다는 퇴행적 욕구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즐거움의 대가는 평생을 함께한 배우자의 영혼을 파괴하는 것이죠. 특히 2025년 현재 자녀 결혼을 앞둔 부모들은 가족의 해체를 극도로 두려워합니다. 남편들은 이 점을 악용해서 너만 참으면 집안이 조용하다며 아내의 입을 막으려 하죠. 하지만 덮어둔 상처는 반드시 곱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무조건적인 용서가 아니라 자신의 상처를 직면하고 당당하게 권리를 찾는 용기입니다. 오늘은 남편의 배신으로 무너진 경숙님의 사연을 나눴습니다. 경숙님, 오늘 밤은 거울 속의 자신에게 꼭 말해주세요. 그동안 고생 많았어. 넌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야 라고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아픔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여러분, 절대 혼자 울지 마세요. 우리가 함께 분노하고 함께 길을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밤 10시의 위로 시니어 인생 상담소 김은혜였습니다.